권혁성 원장의 한방톡.
한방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혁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유경입니다. 네, 오늘은 부위별 여드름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주변에 정말 여드름 때문에 고민인 지인이 있어요. 근데 얼굴은 깨끗해요.
네.
근데 목드름, 등드름이라고 불리우는 몸에 나는 여드름 때문에, 그리고 여자들이, 제가 이 얘기도 들었는데 여성들이 얼굴에 나는 여드름은 괜찮다.
아, 예, 예, 예. 네. 네, 네. 예.
근데 목드름은 안 된다.
어, 왜요?
그게 더 <laughs> 뭐라 그래야 되나, 더 지저분해 보인다고 많이들 생각하나 봐요.
어, 어, 네, 네.
상처받지 마세요. 목드름 나신 <laughs> 남성분들.
어, 예. 네, 네.
네네. 그러니까 그만큼 고민이 깊은 부위인 것 같아요.
네.
음. 여기는 그러면 뭐 또 연관된 기관, 장기가 있나요?
어, 예, 그렇죠. 연관된, 어, 이게 있죠.
어.
그래, 이제 사실은 지금 여드름의 발생 부위에 따른 이야기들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지금 이야기하는 부위들이 한의학적으로는 경락이 지나가는 곳이에요.
네네. 음. 음.
우리 몸은, 어, 경락이라고 하면 기가 지나가는 통로거든요.
네네.
그거는 실존하는 거고요.
음.
기라는 것도 실존하는 거고요.
음.
기 이야기하면 어떤 교회에서는 뭐, 어, 뉴에이지다 뭐 이러면서 난리를 치는 곳이 있는데, 그거는 어, 창조의 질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음. 네.
그래서 경락이 지나가는 곳에 어, 장기 배속이 돼 있는데 그 특성에 따라서 이런 증상이 생기는 거라서 꼭 그 여드름만이 아니라 어, 그쪽에 피부에 뭐 발적이 생겼다 또는 뭐 내가 코가 좀 아프다, 그죠?
음. 음.
이런 다른 증상들도 똑같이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어요. 그쪽 부위에 문제가 생긴 거는 어떤 장기의 이상, 코 그러면은 비장기의 이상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어, 등 쪽에 많이 나는 여드름, 어, 생각보다 많고요.
음. 어, 또 아프, 아프대요.
그 사람들 특징이 아파요. 네.
음.
근데 보면 그 등에 난 여드름 사람 만져보면 어우, 기름, 기름 많죠.
음. 음. 어이구, 또 청소년들 같은 경우는 얼마나 고민이 많겠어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등은 다른 데보다도 피지선이 많이 발달돼 있어서 피지가 많이 분비가 되니까 그게 이제 정체되고 감염이 되면서 여드름이 잘 돼요.
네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등에 나는 여드름은 피지, 청결 이런 것들을 어, 굉장히 주의해야 되고요. 얼굴은 노출이 돼 있으니까 손만 안 대면 문제가 안 되는데 등이나 목은, 가슴은 이 옷, 의복 이런 것들에 의해서 계속 자극을 받잖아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더 감염이 잘 일어나고요.
음.
한의학적으로는 등은 수-, 수양명이라고 해서 우리 족태양 방광경이 지나가는 곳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 방광경, 피부에서 처음 받는 곳, 그쪽에서 병사가 들어오는 곳, 어, 병들이 생겨서, 어, 오는 것이라고 보고요. 그쪽 경락을 통해서 치료를, 어, 하면 됩니다.
음. 선생님, 근데 자료를 보고서 팔뚝 여드름이라는 건 또 제가 처음 봤어요.
어, 네.
이거 흔하지 않은 건가요?
어, 예, 팔뚝에는 네, 이제 보통 그 여드름이라기보다는 어, 이제 모공각화증 같은 것들이 많이 생기는데 이 털난 모공마다 이게 오돌오돌하게 닭살처럼 이렇게 생기면서 어, 우리가 생기는 노랗게 곰기도 하는 어, 그런 어, 것을 이제 이제 팔뚝에 나는 여드름으로 보고요.
음, 음, 네네. 음,
어, 그래서 이런 경우는 끝이 이제 어, 옐로우 헤드, 노랗게 white head처럼 노랗게 어, 또 익어서 툭 터트려지는, 그래서 모공에 생기는 어, 여드름, 어, 그렇게 보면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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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환자들 뭐 가끔씩 한두 개씩 나고 어떨 때는 팔 쪽에 많이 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음, 네네. 그러면 여드름이 잘 나는 피부와 여드름이 안 나는 부위가 있잖아요.
네.
뭐 다 종아리에 여드름 난다는 사람은 못 봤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피부의 차이는 어떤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여드름이 사실은 나는 이유들에 대해서 어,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살펴봐야 되는데, 여드름은 어, 기본적으로 원인이 어, 호- 호르몬하고 연관이 된다고 봐요.
네네. 음.
에, 이거는 이제 어, 한의학적이지 않은 의학적인.
어, 그래서 이제 청소년들이, 응, 응, 응.
그래서 이 여드름은 안드로겐이라는 남성 호르몬이 많아지면 어, 피지 분비가 많이 되면서 어, 그래서 이제 여드름이 많이 생기게 되고요.
네네.
그 다음에 어, 피지가 과잉하게 분비되는 어, 그러니까 이제 유전적으로, 그 다음에 사춘기에 당연히 많이 생기고요.
음,
스트레스 받으면 피지 분비가 많이 되고요. 우리 스트레스 받고 나면은 막 얼굴이나 기름기가 얼굴 몸에 막 흥건흥건한 젊을 때 그런 경험 안 해보셨나요?
음. 어, 근데 저는 또 악건성이어가지고, 예, 청소년기는 참 뽀송뽀송하게 잘 보냈는데, 이게 이제 이십 대 지나고 삼십 대가 되니까, 그 지성이었던 친구들은 되게 탱탱하고 젊어 보이는데, 저는 건성이어서 청소년기 때는 뽀송했는데, 이제 삼십 대가 지나니까 탄력이 점점 <laughs> 걔네들보다 없어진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오히려. 음, 없어지는. 음, 보습을 많이 해야겠군요. 네.
어, 그래서 이 장단점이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저는 뭐 청소년기에 머리 하루 이틀만 안 감으면 머리에 기름이 그냥 뭐 이 바르면 이 <laughs> 기름칠이 될 정도로 이렇게 흥건히 나왔던 그 정도로 저도 기름이 많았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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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사춘기, 스트레스, 그다음에
어. 그러니까 지금 피부가 엄청 좋아 보이시잖아요.
어, 그런가요?
응, 응.
어, 시커멓잖아요.
아니, <laughs>
아, 네. 그리고 이제 모낭에 염증이 생기는 것, 감염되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원인이거든요.
음, 음, 네네.
그래서 어, 우리가 부위별로 얼굴, 가슴, 목 쪽으로 아, 이 여드름이 더 많이 생긴다고 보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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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아까 마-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하셨던 게 손으로 만지지 않는 게 중요하다. 이 말씀 굉장히 많이 하셨는데, 사실 자기 얼굴에 난 거는, 이것도 재밌어서 많이 건드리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 같은 경우는 제 얼굴에 뭐가 잘 안 나니까, 남편 얼굴에 뭐가 나면은 그걸 가만히 못 놔두겠어가지고.
네.
<laughs> 네.
짜는군요. 제 아내도 맨날 짜요.
그 짜고 이렇게 등을 이렇게 보면서 뭐 짤 거 없나 이렇게 살펴보고 <laughs> 이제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안 좋은 거죠.
네. 어, 그럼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어, 왜 짜는 게 안 좋으냐, 꼭 병원에서 짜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어, 감염이거든요.
네네. 음,
근데 실제로 여드름을 잘못 짜서 얼굴 전체가 화농이 돼가지고 심각한 후유증, 나중에 아물고 나서도 이 상처가 남고, 그래서 나중에는 뭐 의학적 도움을 받아야 되는 뭐 그런 정도의 사람들도 생각보다 많이 있기 때문에 짜는 게 안 좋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화이트헤드나 그 다음에 이제 끝에 시커멓게 이렇게 농이 붙어 있는 거, 그런 것들을 뚝 짜면 툭 튀어나오는 그 쾌감 때문에 재미있죠.
네. 음, 자국이. 음, 음, 네. 음, 까맣게. 어, 뻑 올라오잖아요. 그쵸. <laughs>
제 아내도 맨날 짜려고 애를 씁니다. <laughs>
그 외에 이제 주의해야 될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네. 어, 네. 이제 어, 여드름이 났다라고 하면 첫 번째는 어, 우리 가슴 여드름이나 등 여드름이나 이런 게 있는 사람들은 어, 속옷 자체를 정전기가 많이 있는 그런 레이언이나 이런 제품들 말고 면 제품을 입고, 그 다음에 땀 흐르고 나면은 또 감염되잖아요.
네. 음, 음, 네.
그런 것들을 자주 갈아입는 게 좋고요.
음, 음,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가슴띠가 너무 꽉 쬐이면 기혈순환이 잘 안 되잖아요.
음. 속옷이. 음, 네네.
그래서 그걸 좀 느슨하게 해주는 게 좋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오히려 이제 우리가 목욕하고 나면 오일 같은 거 바르잖아요.
그쵸.
저는 뭐 절대 바르지 않지만 많은 사람들이 바르는데, 이런 오일이나 이런 것들은 오히려 더 지성으로 만들고 염증이 생기게 만들기 때문에 어 그냥 수분 정도만 어 바르고, 로션이나 어 바디 오일 같은 거는 어 안 바르는 게 좋고요.
어, 음, 음. 삼가는 게, 음, 네네.
그 다음에 이제 목이나 가스, 턱 이쪽으로 여드름이 많이 생기는 사람은 폴라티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어, 올라오는 거, 그런 거에 또 모소재 뭐 이런 것들이 보면 자꾸 더 심해지면서 가려울 수 있거든요.
음, 음, 네네.
어, 안 입는 게 좋고요. 그리고 집에서는 짜지 마라.
음.
아, 그래서 짜려고 하면 어, 면봉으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손톱이 굉장히 더럽거든요.
근데 면봉 뭉툭해가지고 잘 안 나오더라고요.
아, 여러 번 해본 경험이군요. 어, 뭉툭해서 안 나올 정도면 아예 짜지 마라.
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laughs>
아, 그 다음에 목걸이 의외로 그 금속에 살짝 예, 과민한 사람들이 있어요.
네네.
그래서 목걸이 같은 것들이 어, 목이나 가슴에 여드름 있는 사람들은 어, 안 하는 게 좋고요.
음, 음,
어, 그 다음 스트레스와 어, 수면은 모든 피부 질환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안 받도록 하고, 그 다음에 충분한 수면을 섭취하고 수분을 꼭 많이 섭취해라.
네네.
이것들이 이제 주의할 사항입니다.
네네. 제 친구는 청소년기에 여드름이 정말 많이 났는데 아주 깨끗한 피부로 이제 대학 시절을 맞이하게 됐어요. 근데 그 비법으로 알로에를 이야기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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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손으로 절대 건들지 않는다. 수칙 일, 수칙 이는 이제 알로에로 그냥 매일 밤마다
음. 알로에라고 하는 건 알로에 제품 아니면 실제로 알로에를, 어, 생 알로에를 잘라가지고 농을, 네네.
시- 생 알로에를. 어, 근데 어, 직접 근데 뭐 그게 효과가 있을까요?
네. 아, 네. 어, 이제 모든 환자들, 모든 여드름에 적용이 되는 거는 아닙니다.
그건 아니지만 음,
아니지만 이 알로에는 한의학적으로 노회라는 약재예요.
노회.
노회 이름이.
음,
그래서 이 약재는 열을 식히는 아주 좋은 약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드름이 생기면 열꽃처럼 열이 올라오잖아요.
음,
그리고 여드름 종류 중에 빨갛게 구진처럼 아, 이렇게 막 올라오는 여드름일 경우엔 이렇게 알로에 같은 것들이 열을 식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여드름을 진정하는 작용이 있어서 아마 효과가 있었을 것 같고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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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로에 같은 경우에는 뭐 평소에 그럴 때만도 아니더라도 햇빛을 많이 보고 자외선 많이 쬐고 어, 그러면 얼굴에 밤 되면 약간 좀 벌겋잖아요.
음,
그죠?
음,
그럴 경우에도 알로에를 붙여주면 도움이 되겠죠.
음, 휴가 다녀와서 뭐 이럴 때.
네. 그래서 알로에 제품에 그 제품들이 많이 나오지 않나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죠?
음,
얼굴에 뭐라 그러죠? 팩, 팩하는 제품이 많이 나오는 게 그래서 일 겁니다.
음, 음. 그럼 알로에 말고 선생님 추천해 주시는.
어, 네. 어, 여드름은 사실 한약재로 어, 피부를 깨끗하고 그리고 환하게 하는 어, 약재들 좋은 것들이 굉장히 사실은 많이 있어요.
네.
저희 이제 경희대학교에 보면 어, 한동안 제가 이제 경희대학교에서 트레이닝 받을 그 당시에는 어, 미용고라 그래서 피부를 하얗게 하는 처방이 있었어요.
음, 네네.
어, 그래서 그런 게 많이 팔렸고요.
음,
그걸 이제 분말로 된 거를 뭐 꿀이라든지 아니면은 우유에다가 섞든지 뭐 이렇게 해서 팩으로 하는 어, 그런 것들이 도움이 많이 됐는데 사실은 어, 그런 것들을 활용하면 좋아요.
음, 음,
그 중에 이제 어, 거기에 들어가는 좋은 약재 중에 하나가 활석이나 석고. 이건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먹을 수도 있지만 석고가 들어가고요.
네.
그다음에 녹두가 들어가요.
음, 녹두.
그거 외에 뭐 여러 가지 약 성분들이 있지만 그중에 이제 천화분이라는 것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살구씨, 행인도 들어가고요. 그런 약재들을 분말로 갈아서 어, 팩으로 해서 붙이면 어, 피부가 좀 어, 밝아지고 어, 맑아지는 그런 어, 효과들이 있어요.
음, 음, 네. 선생님, 여드름 때문에 한의원을 가면요. 요즘 피부과 진료도 되게 많이 하시, 하잖아요, 한의원에서.
네, 네.
혹시 뭐 그 여드름을 침으로 터트려 준다던가 뭐 이런 경우가 있나요?
어, 네. 어, 네. 그래서 요즘은 어, 저희 병원은 뭐 여드름을 전문으로 하는 병원은 아니고 여드름 환자를 치료를 하긴 하지만 어, 여드름 전문으로 하는 한의원들은 여드름 환자만 모아서 다양한 방법들을 시도합니다.
음, 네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어, 여드름의 흉터도 치료하고요.
음, 음. 네.
그 이제 사실은 여드름의 패인 살은 어떻게 그 살이 재생이 돼야 되잖아요.
음, 음.
피부가 함몰됐잖아요.
네네. 음, 음, 음.
그러면 함몰된 부분에 피부를 그 자극을 줘서 어, 그 그렇죠.
재생될 수 있도록.
재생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침으로 조작하기도 하고 어, 점 빼는 것도 한약으로 하고요.
음, 가능한 거죠?
아, 침으로.
음, 음, 음,
점 빼는 것도 침으로 하고요. 그다음에 어, 농 같은 것들이 형성이 돼서 이게 이제 안에 그 농이 완전히 익어가지고 어, 안에 농이 있다라면은 짜내고 깨끗하게 청, 어, 청결하게 해주는, 소독해주는 것만으로도 빨리 회복이 되니까 진정시켜주고 하면 좋아지는데, 농이 형성되지 않은 염증 상태일 때, 그럴 때는 시간을 또 기다려야 되잖아요.
음, 음. 네네. 음, 음, 음,
그럴 때는 그 여드름 자국에 아주 작은 침들로 치료를 하면 열을 빼내고 빨리 화농이 되거나 빨리 어, 진정이 되는 효과가 있어요.
음,
그래서 어, 한방으로 요즘 뭐 많이 하고 있고요. 여드름 치료가 또 다른 한방의 고유한 또 상품이 되기도 하고 뭐 그렇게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음.
무엇보다도 한방에서 장점은 여드름만 치료하는 게 아니라, 그렇죠.
속을 치료.
그래서 비위가 약한 사람들은 아까 어 이제 코나 이런 쪽에 여드름이 많이 생기는 분들은 비위를 강화 튼튼하게 하는 보화탕 같은 것들을 처방하고요.
음, 네네. 음,
어, 양 뺨에 여드름이 많이 나고 장이 안 좋다 그러면 삼령백출산 이런 약재들을 써서 치료하고요. 심폐기능에, 그리고 화가 많고 열이 많아서 있는 사람이다 그러면 천황보심단, 어, 가미소요산 같은 약재를 써서 열을 끄면서 여드름을 치료하고, 자궁이 안 좋은 사람들은 어, 생리를 개선하는, 어, 그리고 오히려 따뜻하게 하는 약들을 써요.
음, 음,
어, 열을, 열을 내게 하는 약들을 쓰거든요.
음,
그런 약들을 써서 치료를 합니다. 그래서 한방에 어, 장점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어, 지금까지 진행의 권혁성, 제작의 김미옥,
서유경, 박송이었습니다.